안녕하세요. 아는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어떤 좀 큰 방향성 그런 것보다 좀, 좀, 좀 세부적으로 한번 사례를 한번 분석해 볼 예정입니다. 특정 사례는 아니지만 학습 카페에 질문 올라온 것을 좀 보다가 보니까 이제 가끔 올라오는 질문인데, 실제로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질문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초등학교 지금 내용은 이제 워낙 선행학습을 많이 하시니까 초등학교 한 사 학년에서 육 학년 정도 사이에서 중등 선행을 하고 있는 경우 혹은 하려고 하는 경우에 이제 중등 개념서로 공부를 한 후에 바로 심화서를 하는 게 가능하냐, 하는 게 좋냐, 뭐 이런 이야기에 대한 이제 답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중일에 대한, 중일 다시 일에 대한 사례를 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경험을 가지고 이제 결론을 한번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출 뭐 할 것도 없는데 사실 그냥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좋은 방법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등 개념서 후에 바로 심화를 할 수 있느냐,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드려 제가 갖고 있는 경험으로 일단 말씀을 드리면, 뭐 개념서라고 하면, 그죠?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는 뭐 개념 플러스 유형, 개념 플러스 유형도 두 가지 종류가 있죠. 빨간색, 파란색. 그래서 파란색 라이트 쉬운 거의 개념편과 유형편 붙어 있는 거 라이트, 혹은 음, 뭐 우공비 개념서고, 혹은 요거보다 조금 뭐 큐의 표준편, 우공비 표준편, 뭐 안초 개념센도 있고요. 뭐 너무 많으니까, 그죠? 근데 그 중에서도 쉽다, 제일 쉽다라고 볼 수 있는 개념 플러스 유형을 가지고 뭐 저희도 많이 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제 경험에 의하면 이 정도 수준의 교재를 가지고 A그룹과 B그룹 학생들에게 수업을 시켰을 때, 자, A그룹은 어떤 학생들이냐 하면 이 친구들은 초등학교 수학 실력이 아주 좋아요.
아주 좋다는 말이 웃기지만 그냥 아, 이 친구들이 현재의 초등학교 이해도를 받-, 가지고 있는 초등학교의 이해도, 초등학교 수학의 이해도 수준을 고등학교 수준으로 연결시켜 본다면 이 친구들의 태도가 연결되고 학습 능력이 연결이 된다면 아, 이 친구들은 고등학교에 가서 일 등급 정도 유지하게 될 것이다. 모의고사 기준, 내신 말고 모의 기준 일 등급 정도를 유지하게 될 것 같다라고 예상되는 학생들 기준이고, B그룹은 아, 삼 등급 최상이나 아니면 일반적으로 한 이 등급은 나올 것이다. 삼 등급 상위권 정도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되는 그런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개념 플러스 유형이나 뭐 이 정도 개념서로 일 회 학습한 상태, 그 상태, 그러면 중등 개념서로 공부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공부했었던 문제집에서 추출, 문제를 상, 중, 하, 텐텐텐으로 추출해서 시험을 쳤다. 실제로 그렇게 시험을 칩니다. 저는 시험을 쳤을 때 나오는 결과 어떨 것이냐. 이렇게 공부해서 시험을 치면 놀라지 마세요. 이 친구들의 평균 개수는 서른 개 중에 한 스물세 개에서 네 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서른 문제니까 칠십오 점에서 팔십 점 사이라고 할 수 있겠죠. 평균입니다. 평균. 높은 성적 나오는 학생도 있어요. 한 구십 점 나오는 학생들도 있어요. 이십칠 개. 그죠? 스물일곱 개 정도 나오는 학생들은 이 반에서 상위권 학생이고 평균적으로 이 정도 나옵니다. 더 낮게 나오는 학생도 있다는 말이에요. B그룹 학생들은 어떤 성적이 나오냐? 이 밑에 성적이 나오겠죠. 스물두 개에서 열여섯 개에서 스물두 개 정도. 열여섯 개면 삼육십팔이니까 오십오 점, 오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정답률을 보인다는 겁니다. 어떤 문제를 가지고 여기에 개념학습했었던 똑같은 문제를 상, 상중하 열 개씩 뽑았을 때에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 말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개념학습을 한번 하고 나서도 그렇게 개념이 완벽하게 <coughs> 죄송합니다. 학습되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완전 쉬운 개념은 다 익혔겠지만 좀 일반적으로 쉽다고 하는 문제집의 정답률이 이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상태로 바로 심화서를 하는 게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냐, 할 수 있느냐 안 해, 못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효과적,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냐 아니냐라고 물었을 때 효과적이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학생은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있는 학생입니다. 그죠? 혹은 십오 퍼센트 안에 있는 학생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팔십 퍼센트 이상, 팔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은 불가능한 거죠. 이 학생들조차도 이 정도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도 개념서를 바로 한 다음에 심화서를 바로 학습하는 게 좋은 방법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개념 수업을 하고 유형 문제집을 풀고 그 다음에 심화서를 하는 방법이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곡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개념 수업을 한 다음에 기계적으로 유형 수업을 하고 유형 문제집을 풀고 기계적으로 심화 문제집을 푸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개념 수업을 했으면 개념을 하고 점검을 해야죠. 점검. 개념을 했는데 개념을 잘 몰라. 그러면 유형을 하는 게 아니라 개념을 또 해야 되는 거죠. 유형을 하면서 개념이 채워집니다. 어느 정도 채워질 수 있겠죠. 그것도 어느 정도 실력이 되는 학생들 이야기입니다. 개념조차 제대로 이야기, 이해를 못했다면 개념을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점검해야 되고 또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개념을 하고 점검을 했더니 개념 수준, 개념이 어느 정도 됐어. 그러면 유형을 하는 거예요. 유형을 했는데 센수학 B를 풀고 C를 풀어봤는데 B는 거의 구십오 퍼센트까지 오고 C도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됐어. 아, 그러면 심화를 하는 겁니다.
비 단계를 했더니 오십 퍼센트 맞고 씨 단계를 했더니 이십 퍼센트 맞았어. 오케이, 유형 했으니까 이제 심화하겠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유형을 했으면 유형이 어느 정도 충분히 파악이 되고 소화가 됐으면 심화를 하는 겁니다. 왜? 문제집을 풀었잖아요. 문제집을 푸는 목적은 구멍을 찾기 위한 것, 어느 정도 아는지를 보는 거지. 그죠? 그 말은 반대로 돌리면 모르는 게 뭔지를 찾기 위함인 거예요. 모르는 게 이만큼 있다는 게 확인됐으면 이거를 다시 공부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유형이 어느 정도 찼으면 심화를 하고, 심화에도 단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덜, 뭐 예를 들어서 일품을 풀었는데 일품이 어느 정도 충분히 소화됐는지 다시 점검을 하고, 점검이 돼서 충분히 소화가 됐다라고 하면 뭐 최상위나 뭐 에이급이나 그렇게 가야 되는, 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단계별 학습이 가장 효과적인 겁니다. 탄 없는 게 그렇게 효과적인 방법은 아니에요. 너무 어려운 문제를 풀면서 이게 너무 어려운 문제를 풀다 보면 조금 쉬운 건 해결되겠거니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쉬운 문제를 풀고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풀고 단계적으로 밟아 나가면 많이 어려운 문제도 그 내가 쳐다보는 그 난이도의 높이가 낮아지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이 더 효과적인 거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을 지으면 대부분의 학생들에게 중등 개념학습 후에 바로 심화서를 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다. 그래서 개념 다음에 유형서를 풀어보고 심화서를 풀고 심화 단계를 높여가는 게 좋은 방법이다. 근데 중요한 건, 유의할 점은 개념, 유형, 심화 이렇게 기계적으로 하시면 절대 안 된다. 중학교 거도 이렇지만 초등학교 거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분들 너무 많아요. 개념 수업 듣고 유형 듣고 최상위 풀고, 개념 듣고 유형 듣고 최상위 풀고, 시험 쳐보면 최상위 한 개도 공부 안 돼 있고 유형 절반 무너져 있고 이런 친구들 너무 많아요. 그래서 기계식으로 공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사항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 아이가 다른 아이가 어떻게 하는지 너무 보지 마세요. 다른 아이가 이렇게 하는 거는 그 아이한테 맞으면 그렇게 하는 거지. 중요한 건 우리 아이에게 우리 아이가 개념을 알고 있는지 확인하고 확인해서 알고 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유형을 풀었는데 유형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가 되었다고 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이런 확인, 점검하는 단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간단한 내용이고 간단한 내용이긴 하지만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이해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좋은 내용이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